안녕하십니까. 새한신용정보 동대구지사장 김문겸입니다. 저희 회사는 채권 추심 전문회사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에 국내 일 호로 허가를 받은 업체로 이천이십 년 올해 오십삼 년 차입니다. 저희 회사는 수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많은 채권 추심 진행을 하였지만 채권 추심은 정답이 없습니다. 얼마나 열심히 일을 하느냐에 따라 회수가 되고 안 되고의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정보는 대위 상속으로 인한 변제건입니다. 지금부터 전해드릴 채권자와 채무자는 개인정보보호법으로 실명을 밝힐 수 없음을 알려드리며 채권자, 채무자 모두 에이비로 호칭하겠습니다. 채권자 A와 채무자 B와의 대여금 사건으로 채권 발생은 이천십구 년 칠월에 발생하였으며 채권 금액은 칠천삼백이십만 원이었습니다. 이자는 연 이십사 퍼센트 매월 십오일에 납부일로 정하였으며 변제기일은 이천십구 년 시월 십오일에 변제하기로 약정하고 작성한 공정증서입니다. 당 회사의 접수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육일에 접수되었으며 당시 채권자가 천만 원을 일부 받았고 접수 금액은 육천삼백이십만 원으로 접수 진행하였습니다. 접수 당시 채권자가 알고 있는 정보는 채무자의 아버지가 십여 년 전에 사망을 하였고 아버지의 부동산이 있는 것으로 안다는 정도였습니다. 또한 채무자 역시 단기 연체와 소액의 일 금융권 채무 불이행자로 등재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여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겠구나 생각을 하였지만 채권자를 생각해보면 열심히 안 할 수 없었습니다. 다시 마음을 추스리고 채무자의 상속 재산이 있는지 부동산을 추적한 바 부동, 부친의 명의의 부동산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상속이 되어 있지 않아 대위 상속을 진행하였고, 그러자 채무자 B의, 채무자 B는 B의 지분을 동생인 B에게 지분을 이전하여 저희보다 한 발 빠르게 이전 등기를 마쳐서 황당한 사건이었지만 저희는 그 즉시 사회행위 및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 신청과 대위에 의한 부동산 강제 경매 신청을 하여 진행을 한 바, 겁이 난 채무자 B의 동생인 C는 저희와 합의를 요청하였습니다. 그 즉시 채권자 A에게 보고를 하여 합의를 하라는 승낙을 받아 우리가 제시하는 그동안 들어갔던 법비용과 이자까지 전액 칠천팔백칠십삼만 팔천오백육십오 원을 요청하였습니다. 채무자는, 채무자 B는 가족회의를 통하여 요구한 금액 전액을 변제하기로 결론이 나서 저희에게 연락이 와 전액 변제하고 회수 종결한 사건입니다. 여기서 합의가 안 되었다면 장기간 소요되는 사건이지만 추심에 꽂힌 채무자 설득을 통하여 조기에 종결되었던 사건입니다. 저희 새한신용정보 동대구지사는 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떠한 어려운 상황이라도 내 돈이라는 마음으로 귀하의 소중한 재산을 최선을 다하여 받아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분께 감사드리며 좋은 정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저희에게 의뢰하실 분이 있으시면 준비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